죄짐을 지고서 고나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새 사람 되기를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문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정결케 되기를 원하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생명수 마시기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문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진실한 친구를 원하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내 맘의 평안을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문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즐거운 찬송을 하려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평안한 복지에 가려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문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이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그런즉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 조상들이 또 내게 범죄하여 나를 욕되게 하였느니라. 내가 내 손을 들어 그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였더니 그들이 모든 높은 산과 모든 무성한 나무를 보고 거기에서 제사를 드리고 분노하게 하는 제물을 올리며 거기서 또 분향하고 전제물을 부어 드린지라. 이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다니는 산당이 무엇이냐 하였노라. 그것을 오늘날까지 바마라 일컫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조상들의 풍속을 따라 너희 자신을 더럽히며 그 모든 가증한 것을 따라 행음하느냐. 너희가 또 너희 아들을 화제로 삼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오늘까지 너희 자신을 우상들로 말미암아 더럽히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겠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스스로 이르기를 우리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 족속같이 되어서 목석을 경배하리라 하거니와 너희 마음에 품은 것을 결코 이루지 못하리라. 아멘.
오늘은 에스겔 이십 장 이십칠 절에서부터 삼십이 절 말씀을 하나님을 버린 마음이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살펴보면 하나님은 수없이 은혜를 베푸셨지만 백성들은 반복해서 하나님을 배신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그들이 우상 숭배를 버리지 않고 결국 마음으로 하나님을 떠난 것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고 그들의 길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를 말씀을 통하여 선포해 주십니다. 이십칠 절에서부터 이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이스라엘의 조상들이 산 위와 푸른 나무 아래에서 우상을 섬겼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곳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소가 아니라 이방 신들에게 제사하는 장소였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예배의 자리를 버리고 스스로 만든 방식으로 경배했던 것이죠.
이스라엘의 우상숭배는 일시적 실수가 아니라 반복되고 고착되는 죄였습니다. 산과 푸른 나무 아래는 하나님이 지정하신 성소와는 완전히 다른 자기 마음대로 만든 예배의 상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예배 같아 보일지라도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없다면, 내 마음에 만들어낸 것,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한다면 그것은 우상숭배일 뿐이다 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빌려 내 욕심을 채운다면 그것은 잘못된 신앙의 형태인 우상숭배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예배의 본질은 내가 드리고 싶고 내 욕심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내 삶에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중심되는 삶을 살겠다라고 다짐하고 영광을 들어올리는 것이 진정한 예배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삼십 절에서부터 삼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묻습니다. 너희가 조상들의 길을 더럽히고 그 가증한 것들로 음행하느냐? 그들은 여전히 우상에게 예물을 드리고 자녀를 불에 태워 제물로 바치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런 자들이 하나님께 나와서 주의 응답을 바란다라는 것은 아주나 큰 모순인 것이죠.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행동뿐 아니라 마음을 어디에 두고 있는지도 보십니다. 우상숭배는 단순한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마음이 하나님을 떠난 상태를 말씀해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응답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 잘못된 헛된 우상들을 버리고 돌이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우상들을 내 마음속에 가지고 있습니까? 돈입니까? 성공입니까? 명예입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일 수 있지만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내 마음에 있는 것들은 모두 다 우상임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면서 주님 앞에 거룩함과 경건함으로 나가는 오늘 귀한 하루의 시작되시기를 바랍니다. 삼십이 절 말씀에서 이스라엘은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이방인들처럼 나무와 돌을 섬기며 살리라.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 세상 사람들처럼 살고 싶어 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사는 것이 자유롭고 행복해 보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은 그 길이 파멸의 길임을 경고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과 같아진다라면 그 마음은 이미 영적으로 타락해져가는 마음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거룩함을 버리고 세상과 섞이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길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레위기 이십 장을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를 다른 민족과 구별된 백성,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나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잊지 마시고 그 거룩한 발자국을 남기며 오늘 하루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소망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모든 마음을 하나님께 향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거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아닌 우상적인 요소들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제하여 주시고 정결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옵시며 오늘 하루 온전히 주님께서 주시는 거룩한 백성의 마음으로 자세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